알람이 두 개 한꺼번에 다 세팅을 할 수 있는데 두 개를 맞춰 볼게요. 하나씩. 먼저 위에 있는 M자를 길게 한번 눌러주세요. 시간이 움직이죠. 또 M자를 누르면 옆에 분이 깜빡거리고, 세 번째 누르면 밑에 24라는 하는 요 마크가 움직이고, 요거는 시간을 맞출 때 쓰는 거예요. 시간을 맞출 때. 그 다음에 길게 꾹 눌러주면 저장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한번 살짝 눌러주면 옆으로 한 칸 눌러서 이 밑에 부분에 탁상시계가 나왔죠. 여기서 이제 M을 한번 다시 눌러주면, 여기서 M을 길게 한번 눌러주면 첫 번째 탁상시계에 C가 깜빡거리죠. 그러면은 오른쪽 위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시간이 하나씩 움직이죠. 하나씩 증가하고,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면 하나씩 내려가고. 지금 시간이 5시 14분이니까 15분에 울리도록 맞춰볼게요. 그러면은 10, 꾹 누르면 빨리빨리 지나가죠. 17시, 그 다음에 M자를 다시 누르면 분으로 넘어가고, 다시 누르면 14, 15 됐어요. 그 다음에 M자를 다시 한번 누르면 벨소리가 설정이 될 수 있어요. 세 번째 벨소리, 네 번째 벨소리, 편의상 다섯 번째를 해볼게요. 다시 M자를 누르면 이 밑에 부분이 깜빡거리죠? 그런 다음에 여기서 M자를 길게 눌러주면 저장이 됩니다. 확인하는 방법은 M자를 길게 한번 눌러주고, 아이고 또 시간을 눌렀네요. 살짝 눌러야 되는데 5시 15분에 맞춰져 있어요. 기다려볼게요. 지금 몇 초 안 남았는데 5시 17시 17분에 맞췄어요. 울리나 안 울리나 볼게요. 아무 버튼 안 누르면 소리가 꺼져요.